속죄소에 나타남이라. 그가 번제물에 안수할지니 그러면 연락되어 그로야 속죄가 될 것이라. 너희 어린 양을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을 하되 양이나 염승에서 취하고 이자 열날까지 간직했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중에 그 양의 피로 양의 피로 양을 먹을 집 문좌우 설주 인방에 바르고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물어나고 애굽 나라 가운데 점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앞 남동교차로에서 공주 예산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내비 이쪽으로 내비 앞으로 줘, 앞으로.
벌을 내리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내가 땅을 칠 때
아, 그냥 쭉 가세요. 이,
핸드폰 속도 때문에 속도 속도 때문에.
그 피가 너희의 걸은 집에 있어서 너희의 표적이 될지라.
아, 속도?
음.
내가 피를 볼 때 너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팔십, 칠십이요, 육십. 여기까지는 순천향병까지는 팔십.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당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 누리고 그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오백 미터 앞 남동교차로에서 공주 예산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에 물어주려 함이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우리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삼백 미터 앞 남동교차로에서 공주 예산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입니다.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 한 번 드리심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랬으니 이것을 사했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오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십삼 점 이 킬로미터 앞 읍내 교차로 직진입니다.
염소와 송아지 피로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 한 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아뢰게 된 그리스도의 피가 예수의 피가 어찌 너 양심으로 죽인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라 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게 하겠느냐. 얼마든지 섬기고 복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큰 복 받았습니다.